단 한순간도 후회 없이 삶을 사는 법 4가지. 첫째, 성공한 인생이란 여한이 없는 삶이다. 누구에게나 죽음은 찾아온다. 그러나 마치 영원히 살 것처럼 하루를 허투루 흘려보낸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한다면 삶의 끝자락에서 미소 지을 수 있을 것이다. 둘째, 스스로 행복을 만드는 것이다. 내 인생의 방향키는 내가 쥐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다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휘둘리지 마세요. 언제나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하루를 가득 채우면 행복한 인생이 된다. 셋째, 인생에 정해진 답은 없다. 누구나 각자 선택한 길을 묵묵히 걸으며 살아간다. 중요한 건 어떤 선택을 했는지가 아니라 그 선택에 책임을 지며 살아가는 태도이다. 넷째, 모르면 배우고 되고 잘못했으면 뉘우치면 된다. 이 단순한 원칙을 잊고 지내는 사람이 많다. 이 원칙이야말로 어떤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다.